액션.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익산시민청와대 가족 여러분, 오늘 또 2021년 올해 또 첫 로컬푸드가 개장되었습니다. 오늘 또 특별히 또 해양수산부 장관께서 여러 가지 또 생선 뭐 여러 가지 나왔는데 한번 봅시다. 자, 대야 이거 아니 이거 전복 큰 거 세 마리 10,000원입니다.
세 마리 10,000원.
세 마리 10,000원. 자, 그 다음에 이거 굴 이거 통영굴 이거 드시면 아침에 어떻게 틀려집니다.
굴 7,000원. 통영굴.
자, 그 다음에 이거 한 봉다리 1kg에 1kg 6,000원.
꼬막이 6,000원. 6,000원.
자, 대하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30마리 10,000원.
30마리 10,000원.
자, 오징어 네 마리 10,000원입니다.
네 마리 10,000원.
10,000원. 자, 덕게 10,000원. 이거 한 봉다리 10,000원. 자, 아구찜 좋은 거 아구 이거 두 마리 5,000원.
10,000원.
이거 한 마리 5,000원에 두 마리 10,000원이에요.
10,000원.
10,000원. 자, 이거 벽지 한 바구니 10,000원이고요. 가자미 이거 5,000원.
5,000원.
자, 이거 생굴입니다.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5,000원.
생굴. 생굴 세 마리 5,000원, 5,000원, 세 마리 5,000원. 자, 이거 간 고등어, 간고등어 세손 10,000원.
새손 10,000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리 10,000원이에요. 자, 도다리 이거 5,000원, 이거 5,000원, 이거 5,000원.
코다리 5,000원. 5,000원.
자, 5,000원. 그리고 이거 팔뚝 마른 거, 팔뚝 마른 거 대다 이거 세 마리, 세 마리 5,000원, 세 마리 5,000원.
세 마리, 세 마리 5,000원. 두 마리
자, 두 마리 이거 이 팔뚝보다 더 큰 거 두 마리 10,000원입니다. 두 마리 10,000원. 자, 그 다음에 갈치 이거.
대물갈치 6개.
자, 하나, 둘, 여섯 마리 10,000원.
10,000원인데 8,000원에 줘. 8,000원에 줘.
8,000원 준다고? 8,000원, 오늘 8,000원, 8,000원. 자, 이거 네 마리 10,000원, 10,000원, 네 마리
10,000원. 12,000원.
12,000원이고, 이거는 13,000원.
13,000원.
오늘 이렇게 오늘 1,000원대 특별히, 우리 시청자 여러분, 오늘 특별히 로컬 푸드, 많이 특별 세일 또 1,000원씩 빼준다니까 얼른 올라오셔서 해양수산부 장관이 운영하는 누리수산에 오셔서 여기는 금방 직거래집에 쌉니다.
1,000원씩 빼줘.
여러분 오셔서 많이 홍보하시고 많이 오셔서 사가시면, 자, 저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자, 갑시다. 자,
그건 놓고 가야지.
괜찮아. 자, 오늘 홍보 나왔어요. 자, 오늘, 자, 만두 껍데기 얼마요? 이게, 만두피 이거 얼마? 자, 4,000원이네, 4,000원. 자, 이거 부산 어묵 5,000원.
6,000원. 6,000원.
아, 6,000원, 6,000원. 자, 이거 굉장히 고추장이에요. 청국장 이거 6,000원 좋습니다.
6,000원.
아주 무거워요. 자, 묵은 3,000원.
3,000원.
이게 무슨 묵이에요?
도토리.
도토리 키재기 묵, 도토리. 그 다음에 이것은 손동 얼마?
손동어. 3,000원.
3,000원. 뭐 들어갔어요? 콩 들어가고 원거.
됐어,
거기까지. 자, 거기까지 하고. 자, 자, 저까지. 저 보면 자, 누룽지도 있고, 저 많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자, 어디 있어요, 가까이. 자, 자, 곱창, 계래김. 자, 2만원, 이거, 큰 거, 이거 봐봐. 이거 2만원, 2만원. 자, 2만원. 그 다음에, 장흥에서, 장흥 곱창김이 유명해요.
네, 유명해요.
아, 곱창김. 자, 2만원, 15,000원짜리 있고요. 자, 이거는 1,000원, 딸랑 1,000원이고. 자, 오징어 김치, 이거 10,000원. 10,000원이고요. 자, 멸치.
한 바구니에 4,000원.
한 바구니 4,000원. 이거, 깡치.
10,000원이요, 10,000원, 10,000원.
10,000원이야, 10,000원. 이거 몇 마리인가요? 이거 한 마리 10원도 안 돼. 이거 몇 개, 10원 몇 개, 몇 마리 나와, 이게. 몇 마리 10원.
몰라요, 안 사봤어요.
몰라, 한번 여러분, 10,000원 주고 한 한번 시원하. 그러면 이거 한 가에 얼마가 나와요. 자, 양 많아요.
양 많아요, 양 많아요.
자, 이렇게.
멸치 맛있는 멸치, 지리 멸치.
자, 이거 멸치 맛있는 멸치는
지리 멸치, 지리 멸치.
집이 이거 뭐예요?
2만 원. 애기 멸치, 새끼.
애기 멸치, 새끼 멸치.
새끼, 새끼 멸치.
새끼 멸치 2마리, 이거는 또 한 마리씩 쉬면 몇천 마리다, 몇천 마리. 몇천 마리.
네네. 마지막 키는 거 얼마요?
이거는,
예, 15,000원이요. 예, 지리 다일이요.
이건 뭐예요 또?
예, 통째로 이제 볶음이 뿌리만.
통째로 볶음요.
예, 뿌리.
이거.
멸치 중에 최고가.
아, 멸치, 그거 프리미엄, 프리미엄.
네, 네, 네.
프리미엄 이게 얼마요?
이거요? 25,000원.
25,000원, 여러분. 25,000원. 프리미엄 25,000원. 이거 떼비누는 뭐 해갖고 왔어?
<laughs> 그냥 할머니 할아버지 노신다 때 못 비니까요.
어?
자, 필요.
아, 이건 뭐 쉽게 비켜 떼가? 자, 쉽게 비키는 떼비누 2,000원.
네, 네.
자, 좋습니다. 자, 여기는 어디 갔어? 자, 청송사가 있고, 저기 있네. 5,000원. 자, 한 방울 5,000원이고, 뭐, 딸기도 있고, 시식거리, 시식이고, 10,000원씩 있고, 여기도 5,000원씩, 5,000원씩 있습니다. 자, 이쪽 봐요. 자, 여기 총각, 여기 촬영 금지, 촬영 금지. 야, 총각 여기 그냥 총각 패스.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자, 이거는 과자들. 직접 여기서 튀겨서 나오는 과자들 얼마씩이에요? 4,000원, 3,000원. 이거 다들 3,000원. 다들 3,000원. 야, 봐봐요. 막 종류가 여러 가지요. 자, 이것도 빵, 이거는 뭐, 이거 떡국 온 거고, 이거는 현미 뻥튀기. 무슨 빵, 이거 보리밥이에요? 현미밥, 현미, 뭐. 야가보리, 야가, 보리똥 했을 때 보리뽕. 자, 3,000원 다들. 3,000원, 완전 이거, 요즘 사람들 다 뻥튀기 해버려야 돼, 다. 예? 뻥 해버려. 뻥 뚫려버리게. 자, 그래서, 자, 여기 또 뭐야, 이거. 자, 드디어 저 모자, 모자. 자, 모자도 다 어디서 모였어. 자, 얼마씩 이거? 자, 5,000원들 10,000원. 자, 5,000원 10,000원. 얼마 좋아, 이거. 맞다, 이거 뭐, 천사들이 쓰는 모자요? 자, 천사들이 쓰는 뭐, 이거 얼마야, 이건?
5,000원.
자, 천사들이 이거 되면, 이거 쓰면 천사가 된다. 자, 5,000원. 5,000원 10,000원이니까 오셔도, 오시고. 아, 그래, 그래, 우리 어머니 또, 뭐 갖고 왔어요? 이거, 1,000원 몇 개?
어? 아니, 하나에 1,000원. 하나에 1,000원. 이거 뭐야? 조명. 뭐야, 이게? 어? 곰배추! 돈도 안 하는데 얘는 먼저 나왔네!
아니다, 뭐라 하잖아.
아, 찾아와. 자, 봐. 1,000원, 1,000원. 또! 이거. 어? 이거 뭐야? 뭐야, 이게?
근데 배추가
어. 대구 좋은 거예요? 뭐에 좋아요?
이거 저 채소야하고 애기들 안토피 넣고
응. 응. 아토피 천식. 뭔 독지?
콩배추
곰배배추, 곰배배추. 자, 이거 한 바구니에 얼마요? 자, 5,000원 됐습니다. 5,000원. 또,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5,000원. 이건 또 뭐예요? 신하고. 얼마 이거 신하고? 아, 1,000원씩 다섯 개 5,000원. 신하고도 삶아서, 뭐 좀 된장 넣고. 또, 이거 무지 말린 거 3,000원. 이거 또. 이거 3,000원. 자, 여기, 1,000원만 다 좀 저렴하게 직접 재배해서 나온 거죠. 좋아요.
샀어.
어, 따고 있다.
야, 이거 봐.
아, 또, 뭐, 어? <laughs> 싸구리 얼마예요?
뭐?
응. 이거 딱 전부.
이거 5,000원에?
응. 다 싸구리 얼마?
이거 근데도
고민하죠, 얼마?
다 10,000원.
응. 근데 싸구리 얼마요?
이거 요거 6,000원.
6,000원이 얼마? 다 나도 저 먼저 방송 나가버리니까.
딱 팔라가?
어, 딱 사람 어디 나간다. 지금 방송이 나간 게 싹이 얼마예요, 오늘?
계산해봐.
아, 그냥 계산하지 말고! 좀 다 얼마에 맞추면 다 오늘 다 타서 이제 칠란다!
사달라.
<laughs> 자, 오셔서 협상하시고요. 자, 패스. 자, 공구들. 여러 가지 공구들 오셔서 공구 직접 직거래로 좀 싸주, 사장님 어디 가셨어요? 아, 통화 중이니까. 자, 막 드릴 빵꾸 뜨는 거 막 여러 가지 잡동사니 자, 오셔서 카드 라이프 있고 몽키 벤치 다 있고요. 자, 진짜도 있고, 자, 드라이버도 많이 있고요. 조이스틱 있고, 또 노래도 나오는 것도 있고. 자, 이렇게 나오. 아, 통화 중이니까 패스하겠습니다. 자, 자, 맛에 관한 한 최고를 추구합니다. 족발, 순대, 곱창볶음 다. 자, 경영 몇 년?
동역 38년.
자, 38년에 우리 진미순대!
네.
진미순대! 자, 여러 가지 막 곱창, 막 족발, 막 떡국도 있고, 타임, 떡국 오늘 뭐 제사 지내러 왔어요?
아하, 아니.
뭔데, 뭐.
아, 오늘 신정이잖아.
아, 신정이니까.
신정이니까 우리 그래도 떡.
신정이니까. 떡!
신정하면 떡이지.
지금 신정은 떡 취하니까요. 자, 신정은 떡 드세요.
<laughs> 자, 우리 떡 치면서 우리가 진정인 떡 치자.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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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아이고, 제일 중요한 거 이거.
뭐.
이거 돼지 껍데기.
아, 돼지 껍데기.
오케이.
얼마 이거?
아이고, 5,000원.
5,000원. 돼지 껍데기 5,000원. 그 다음에 돼지 물른 거 얼마?
아, 이거 돼지 머리 누른 거 편육. 편육. 이거 5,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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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뭐 얼마고요?
아이고, 순대 이제 순대.
근데 들어와봐.
순대.
올려줘봐.
아, 이거 그냥 김 뿔뿔, 김 뿔뿔 나는 거 봐봐.
김 모락모락 나는 거. 자, 뭐나 자, 이거 허파야, 간요.
허파, 오소리 감투.
허파. 꼬두물 나무.
아, 간.
간.
간땡이, 간땡이, 간땡이 먹어야 해요.
간땡이 부었어.
간땡이 먹어야 해요.
부었어, 안 부었어, 간땡이?
아, 간땡이 부었쟁, 부었쟁.
부었어. 그 다음에
예, 이거 내장 곱창.
곱창, 내장 곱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직접 손수.
어이. 아, 오케이 바리, 오케이 바리, 오케이 바리, 오케이 바리.
오케이 바리, 오케이. 손수 직접 해서 38년의 전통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진미순대.
자, 자, 이제 오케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모짜르트가 나왔어.
국발.
모짜렐라는 모짜르트 짝퉁인가 모짜렐라 치즈.
못잘했어.
자, 한 팩에 6,000원, 두 팩에 10,000원이나 주자. 10,000원이라고 해서 쭉 있는 거 한번 원푸드에 나오는 구워 먹는 치즈, 원 프리미엄 치즈, 모짜르트가 나왔네. 모짜르트 치즈를 더 했을 때 모짜렐라, 저염식이다. 저염식. 저염식은 짜지 않다. 간을 치지 않게 우리가 싱겁게 먹는다는 건 치즈, 저염식.
장갑주야 손질을 하죠.
자, 술안주, 피자, 라면, 떡볶이, 국수, 소돼지 볶음에 좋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넘어가자. 자, 실례합니다. 옷도 여러 가지 옷이 많이 있네 또. 아, 브랜드 2월 상품으로 2월 됐다는 건 한 해가 넘어갔다는 건 이게 싸다는 얘기인가, 여러분? 익산에 계신 우리 시민청와대 가족 여러분, 그 다음에 익산 시민 여러분, 아, 이렇게 우리가 힘든 가운데도 노점상에서 이렇게 열심히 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랑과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익산 시민 대통령 김장희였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우리가 지금은 힘들지만 언젠가는 지 구멍에 뱉을 날 반드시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익산 시민 대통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